선생님 한번 보려고 했거든요. 인기가 짱 많으니까. 무슨 말 한마디 끝낼 때마다 쩝쩝 소리를 그렇게 내시면은 다들 그냥 볼 수 있는 거야? 아, 난 어떻게 보지 이렇게? 아, 못 봐요. 아까 몬스타엑스 오랜만에 예정으로 보고 내려왔는데요. 스크롤을 내렸는데요. 아, 진짜 못 보겠어요. 약간
눈을 그 뷰러 같은 거밖에 못했어요.
이렇게 입을 이용해서 짭짭 대는 게 짭이 한 번씩 보이는 거잖아요. 제 눈에 짭짭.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. 가족도 아닌데 남의 입을 짭짭 보는 것이.
입니까? 그냥 손에 잡히는 거 가지고 왔습니다.
말씀을 되게 아기같이 하시는구나. 손에 들리는 거.